아유 싫어. 츄르는 먹어야 돼. 왜? 아유 싫어. 아이고 싫어. 아이고 싫었죠. 알았어, 애기 괜찮아 괜찮아. 괜찮아? 괜찮아? 아우, 동네 떠나가실까봐. 야옹. 아이고 싫었죠. 아이고 싫었죠. 아이고 싫었죠. 안 돼, 목욕해야 돼. 여기도 목욕을 해보자. 알았죠, 알았죠. <laughs> 시원하게 해드릴게요. 시원하지? 좋아.
창문에 물 뿌리셈.
되게 얌전하지 그래도.
응, 여기에 물 뿌리셈. 응?
어?
눈에 물 뿌리셈.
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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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야. 야. 진짜 냥빨 심하지 않습니까? 얘가 갑자기 엄청 쪼그라들었어.
응.
어디로 가? 어딜 물러가? 물기를 한 번씩 싹 닦아주세요. 마사지. 표정 어떠십니까? 궁금해. <laughs> 귀 물기도 한번 닦아주세요. 어, 메르 엄청 얌전하다. 그래도 메르랑 만두랑 리더도 다 얌전한 편인 것 같아. 강산이가 진짜, 구름이가 진짜 극, 극도의 난이도. 감기 들어, 감기. 감기가 뭔 줄 알아? 너 감기 들어봐. 병원 가. 아파. 귀여워. 아, 아이고 싫어. 스타일이야 이건.
츄르는 먹어야 돼. 일로와. 츄르는 먹어야 되고 <laughs> 말리기는 싫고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<laughs> 말리기 너무 싫어. 일로와. 일로와. <laughs> 아이, 싫어. 야, 거의 다 말렸어, 메르야. <laughs> 일로와. 마지막 메르야. 두 입 남았어. 메로. 맞다.
끝.
끝.